여기 일단 왼쪽에 있는 그룹을 모두 잘 이렇게 드래그를 해서 잡아주시면 되겠는데, 일단 드래그를 하시면 되겠고, 드래그를 해서 나오는 가상의 사각형 있죠. 가상의 사각형에 모두 포함되면 돼요. 모두 포함된, 그러니까 가상의 사각형에 모두 들어있는 애들이 이렇게 설정이 되시는 거고, 다 선택이 되었죠. 이 상태에서 이걸 갖다 여러 개 개체로 되어 있는 애들인데 이거를 하나로 묶는 거예요. 이거는 도형서식이죠. 전부 다 선택한 다음에 도형서식으로 가셔가지고 보면은 회전의 옆에 보면 그룹화라고 있죠. 회전 도구 있는데 보면은 그룹화라고 이렇게 있어요. 그룹화 가셔가지고 그룹을 해주세요. 여기가 하나의 그룹으로 묶인 거죠. 그죠? 오른쪽에 있는 요 친구들도 그룹화를 시켜주세요. 단 그룹화 시켜주실 때 주의사항은 여기 슬라이드 번호가 있다면 슬라이드 번호는 잡지 말아주세요. 슬라이드 번호까지 잡게 되면은 그룹화가 안 돼요. 그룹화가 안 돼요. 그래서 슬라이드 번호까지 잡지 말아주시고 슬라이드 번호는 잘 제외시켜 주시고 다 잡아요. 슬라이드 번호는 이렇게 잡지 말아주시고 나머지 다 잡고 다시 도형서식에 그룹화 메뉴가 살아나 있죠? 그룹화에 그룹 하셔가지고 요 두 개를 갖다 그룹화를 시켜줍니다. 반대로 그룹을 풀고 싶어. 예를 들어서 그룹화를 잘못했어. 그때는 다시 이제 그룹화된 내용을 클릭하고 도형서식에 그룹화 가셔가지고 그룹 해제 시켜주시면 그룹이 해제가 돼요. 일단 그룹화를 일단 시켜보시고 그룹 해제 시켜보시고 한번 요거 한번 연습해 볼게요. 그리고 이제 그룹화를 다 한 다음에 애니메이션 주는 걸 또 알려드릴게요. 저는 여기 그룹화의 결과 1번 그룹 묶여있고 2번 그룹 묶여있는데 각 그룹화된 개체들에 대해서 여기 1번 그룹이죠. 1번 그룹에다가 이걸 주시라는 얘기죠. 바로 애니메이션. 자, 애니메이션이 뭐예요? 애니메이션. 애니메이션은 바로 여러분들이 만들어주신 개체에 대해서 동적인 효과를 적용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붕 날아온다든가 아니면 뭐 통통 튀긴다든가 뭐 그런 거 있죠. 아니면 뭐가 있을까요? 회전한다든가 그런 여러 가지 다양한 애니메이션 효과를 적용할 수가 있는데요. 여기선 뭐라고 되어 있냐면 1번 그룹, 저 왼쪽에 있는 그룹에다가는 닦아내기라는 그 효과를 주라고 되어 있고 2번에다가는 바운드를 주라고 되어 있죠. 일단 그룹화를 하신 상태에서 1번 그룹을 잡고요. 1번 그룹을 잡고 여기다 애니메이션 탭으로 가요. 1번 그룹 잡고 애니메이션 탭으로 가시면은 애니메이션 내용이 나와 있죠. 그래서 닦아내기가 있네요. 닦아내기. 자, 애니메이션 효과 중에서 나타내기 범주에 있는 내용을 하시면 돼요. 강조라든가 끝내기는 일단 생각하실 필요 없고 나타내기 범주 중에서 있는 내용에 대해서 고르시면 돼요. 말 그대로 개체가 나타나는 애니메이션이 설정된다는 거죠. 그래서 나타내기에서 닦아내기 준다. 닦아내기가 들어갔죠. 그리고 닦아내기라는 효과를 줄 수도 있고 여러 가지 효과를 줄 수도 있는데 닦아내기도 되겠고 도형도 되겠고 여러 가지가 있죠. 실선 무늬도 있고 이렇게 이제 여러 가지 효과가 있습니다. 이렇게 그 중에서 닦아내기를 주시란 거고, 닦아내기. 그 닦아내기 효과를 주신 다음에 그냥 뭐라고 되어 있냐면 닦아내기 괄호 열고 위에서라고 되어 있죠. 바로 닦아내기 방향을 갖다가 설정해 달라는 얘기인데 지금 현재는 뭐로 되어 있을까요? 닦아내기 방향이 닦아내기 주니까 아래에서 위로 닦아내는 방향으로 나오고 있죠. 이걸 갖다가 닦아내기 효과를 준 다음에 효과 옵션 가셔가지고 닦아내기 옆에 효과 옵션 가셔가지고 효과 옵션에서 지금 현재 방향이 뭐로 되어 있죠? 아래에서로 되어 있죠. 효과 옵션은 이렇게 있는 것도 있고 없는 것도 있는데 닦아내기 같은 경우는 효과 옵션이 있죠. 일단 기본 설정은 아래에서로 되어 있고 이걸 무엇으로? 위에서로 바꿔주세요. 위에서 닦아내기 위에서로 바뀐 거죠. 이렇게 닦아내기 효과를 적용한 다음에 효과 옵션 가셔가지고 효과 옵션 방향을 한번 바꿔보세요. 첫 번째 그룹에다 이제 그 닦아내기 효과를 주신 거고, 두 번째 그룹을 클릭해 볼게요. 두 번째 그룹을 클릭하고 여기서 이제 애니메이션 탭에서요. 애니메이션 모음에서 바로 뭐냐면 바운드를 주시는 거죠. 바운드를 주시면 바운드 말 그대로 통통 튀기면서 들어오는 거고, 이 바운드는 따로 효과 옵션이 없어요. 그러니까 아까 닦아내기처럼 효과 옵션이 따로 있는 것도 있고 지금 얘처럼 바운드처럼 효과 옵션이 없는 것도 있어요. 이거는 그래서 여기 문제 바운드 해놓고 따로 효과 옵션은 제시가 안 돼 있죠. 그래서 여기까지 하시면 도형 슬라이드 한 세트가 완성이 되는 거예요. 요거 이제 여기까지 애니메이션 주실 내용까지 한번 해보시면 되겠고요. 요걸 확인해 보시려면은 요거 지금 주신 거 있죠. 애니메이션을 확인해 보고 싶다 하시면은 자, 여기서 지금 1번, 2번 순서 이렇게 맞는지 확인해 보시고 왼쪽이 1번, 오른쪽이 2번이 돼야 돼요. 순서가. 만약에 거꾸로 돼 있다. 여기가 어쩌 찾아보니까 1번, 2번이 돼야 되는데 2번, 1번이 됐어. 그때는 자, 하나를 클릭하시고 애니메이션 탭에 보면 오른쪽에 뭐가 있을까요? 바로 애니메이션 순서 바꾸기가 있어요. 순서 바꾸기에서 뒤로 이동 또는 앞으로 이동 하셔가지고 순서를 바꿀 수가 있습니다. 1번이 1번, 왼쪽이 1번이고 오른쪽에 2번이 될 수 있도록 설정해 줄 수 있어요. 순서를. 이걸 또 확인해 보시려면 이제 요거는 자, 슬라이드 쇼 탭에 가셔가지고 현재 슬라이드부터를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현재 슬라이드부터 쇼가 진행되는 거죠. 슬라이드 쇼 탭에 현재 슬라이드부터를 클릭해 주시면 이렇게 지금 이제 애니메이션이 작동되기 전이고 클릭하시면 애니메이션이 실행이 돼요. 첫 번째 그룹이 실행되었고 또 클릭하니까 두 번째 그룹이 실행이 되었죠. 이렇게 나오게 해주면 돼요. 이렇게. 그래서 슬라이드 쇼보기 띄우셔가지고 이 애니메이션이 제대로 설정되었는지를 확인할 수가 있어요. 쇼를 확인해 보셨다면 ESC 눌러서 다시 종료해 주시면 되겠고요. 저장 한번 해주시고.